안녕하세요, 코코쥬안입니다. ChatGPT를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고 싶은데 스마트폰에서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 프롬프트 지니를 사용할 수 없어 불편하신 점 있으신가요? 그리고 해외 사이트를 이용할 때 브라우저 번역 프로그램인 구글 번역 확장 프로그램이 되지 않아 불편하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을 통해 컴퓨터에서 사용하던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 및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크롬 확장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코코쥬안 티스토리 천오백팔십팔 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에서 PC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추천 브라우저는 두 가지입니다. 키위 브라우저와 얀덱스 브라우저입니다. 사용해 보시고 편리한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얀덱스 브라우저를 추천합니다. 첫 번째 브라우저는 키위 브라우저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키위 브라우저를 검색하고 키위 브라우저 앱을 설치한 다음 주소창 상단에 더보기를 클릭한 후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해주면 이제 크롬 웹스토어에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하는 앱은 얀덱스 브라우저입니다. 저 같은 경우 키 브라우저는 버그가 많아 얀덱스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얀덱스 브라우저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도 설치하기 이전과 비교해 성능 면에서 우수하다고 생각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에서 얀덱스를 입력합니다. 여러 개의 얀덱스 브라우저 리스트에서 얀덱스 브라우저 with Protect를 선택합니다. 사용해본 결과 이 브라우저가 제일 만족스러운 성능을 가진 것 같습니다. 크롬 웹스토어로 이동합니다. PC 버전과 같이 손가락으로 크기를 조절한 후 다운받기 원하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기기와 호환이 가능한지 앱 설명란의 개요에서 확인한 다음 크롬에 설치를 누릅니다. 팝업창에 Add Extension을 클릭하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가 완료됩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잘 설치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얀덱스 브라우저 하단에 선색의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아래로 스크롤하여 맨 아래에 있는 Add-ons를 클릭합니다. 이제 설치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치된 크롬 확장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컴퓨터에서 사용하던 대로 스마트폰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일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완벽하게 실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AI 사용을 도와주는 확장 프로그램이나 번역기 같은 필수 앱들은 매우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이번 영상으로 스마트폰 활용 능력이 업데이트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앞서 나온 cocojuan 블로그 참고 링크는 아래 더보기에 내용 설명과 함께 추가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생활에 필요한 아이티 정보로 영상 업데이트 하겠습니다.